오메 오메 이수미. 오메 오메 사람들아, 내 야그 좀 들어보소. 베트남 다낭으로 가족여행 갔었는디 놀이기구 타다가 대굴 빡 뽀개져 갖고 새캄댕이 의사한테 치료받고 한국 왔네. 예쁘지도 않은 영감탱이 하도 벌벌 떨고 겁먹어서 잡아주다가 염라대왕 면전에서 빠꾸당해서 시방 숨쉬고 있당께. 왜 하필 짝이 되어갖고 내 평생 웬수여. 아, 글고 말이여. 다낭 거기서도 내 말을 알아듣는 남정네가 있더란께. 그려서 물어봤제. 내 사투리를 알아듣는 거 본께. 그 시기 그 짝도 배꼽 떨어진 디가 쯔그 아랫역인갑소잉. 아, 글씨 배꼽이 아랫역에서 떨어지지 아 윗역에서 떨어질랍디여.